저희가 이제 학군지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 제가 유원이에 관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뭐 공부에 대한 관심도 많고 본인의 욕심도 있고 해서 학군지로 이사를 오셨을 텐데
네. 네. 막상 이제 고학년이 되니까 학원 없이는 집에서 하기가 조금 저는 어렵다라고 생각이
음.
음, 음.
들었어요. 이제 학년이 높아지면서 학습이 어렵더라고요.
어렵죠.
이사를 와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어요.
근데 예전에 살던
네.
음.
곳에도 아마 학원이 있기는 있었을 텐데.
네, 갈 수 있는 학원이 또 부족하기도 하고 다 이제 획일화되어 있는 학원들이어서 아이의 레벨에 상관없이 모두가 갈 수 있는 학원이었고 여기는 자기 수준에 맞을 수 있는 학원을 다닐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 세분화돼 있으니까? 음. 아, 그런 거를 다 알아보고 결정을 하신 거네요.
그러면 유원이는 어때요?
음.
전에 살던 곳이랑은 다르다는 걸 느껴요?
많이 달라요?
그 전 동네에서는 애들이 그렇게 막 공부랑 이런 거에 열정이나 이런 욕심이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음.
어.
지금은.
여기 애들 선행도 엄청 많이 나간 애들도 많고 해가지고.
아, 이게 아마 계속 얘기하는 그 학업 분위기겠죠?
아. 음.
그렇죠?
네.
아이 반 아이들 보면 벌써 목표가 정해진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재고라든지 과학고를 미리 계획하고 거기에 맞춰서 미리 동아리 활동, 그다음에 어, 과목들을 선택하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듣기로는 학군지에 이사 오면 학원에 이게 등록하는 것부터가 되게 쉽지 않았다면서요? 그 얘기는 어떤 얘기예요?
네. 레벨 테스트도 그 기간 내에서만 신청할 수 있고 레벨 테스트 그 기간이 지나면 그 학원을 신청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아, 그러면 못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아, 진짜로요?
그리고 정말 선착순으로 레벨 테스트를 했지만 점수가 안 되면 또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맞아요. 음.
네.
우리 학원 설명회를 들은 사람들만 레벨 테스트에 기회를 주고 이런 경우도 많아요.
아유. 어우, 짜증나, 정말. 레벨 테스트를 보는 거마저도 경쟁하는 거죠.
네.
일부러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해야지만 엄마들이 더 이제 급하게 이렇게 알아보고
음. 음,
음.
하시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입학 테스트를 봤는데
음.
맞아요.
점수에 엄청나게 충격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저는 만점이 백 점인지 몰랐어요. 너무 점수를 받고서는. <laughs>
<laughs>
첫 레벨 테스트를 본 건데 어, 이십 점대 초반이 나왔어요.
이십 점대 초반 이렇게
음.
네, 네.
나왔구나.
근데 커트라인은 어, 삼십 점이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커트라인이 삼십 점이라고요?
네, 네.
사실 커트라인.
일부러 그러는 거죠. 일부러.
음.
만약에 다 맞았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학원에 등록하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안 들잖아요. 어머, 우리 애는 뭐 잘하네. 그러니까 일부러라도 커트라인이 삼십 점이 좀 안 된다라는 얘기는
와,
음,
음.
극강의 어려운 문제들로 내서 엄마들도 긴장하고 애들도 긴장하고 빨리 시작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도록 하는 거죠, 뭐.
음. 음.
네,
불안 마케팅이네.
예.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학원마다도 경쟁을 해서 우리 레벨 테스트 문제가 더 어려워. 그럼 우리가 탑이야.
맞아요.
막 이런 걸 이제 엄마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마음에 그런 경쟁도 이제 하는 거예요.
음. 음.
와, 이거 또,
맞아요.
더 보내고 싶어지는 거죠.
더 보내고 싶어지는 거고 더 불안해지는 거고
어.
맞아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음.
심지어 그 학원 레벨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한 과외를 따로 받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많이, 많이 봤어.
예, 그래요.
아, 진짜 그 테스트 보고 와서 가외 전단지를 받았어요.
아,
그, 아,
<laughs>
정말.
아, 그러니까 이게 생, 생태계가 정해져 있는 거야.
네, 네.
와, 진짜.
나오는데 전화번호, 과외 전화번호가 있더라고요.
어. 어.
그 학원 입학시켜드립니다.
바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와.
<laughs> 제가 잘 몰랐나?
네, 맞아요.
너무 이런 환경에 대해서 제가 공부 못했나?
음.
처음에 너무 죄책감이 들었어요.
음. 음.
아, 이런 학원들을 좀 알고 미리 선행도 시키고 심화도 정말 많이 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니에요.
이게 뭐, 뭐라 그래야 되지? 진짜 이거 코미디 같은 일이거든요, 이게.
음.
근데 전 국민들이 다 이게 이상하다는 걸 알면서도 안 가면 불안하니까 같이 가는 거야, 그냥 지금.
같이 그러고 있어. 불안한 거야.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누군가가 한 명이 호루라기 불어줘야 되는데, 어.
이거 아닌데, 아닌데. 맞아요. 아닌데 하면서 다 같이 가고 있는.
내가 봤을 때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첫째가 사 학년인데 사실은 이 학군지에 대한 얘기가 음. 원래 고등학교 이제 고등학생 친구들이 이제 대입할 때 그때 엄청 뭐 전학을 가거나 그런 일이 많았는데 저만 해도 이제 그런 얘기를 듣거든요.
음. 음.
뭔가 이제 사 학년이 됐으니까 초등학교 고학년이 됐으니까 이제라도 뭔가 서울에 유명한 학군지들 있잖아요.
음. 음.
대치동이나 목동 그런 데로 이사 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얘기를 듣는데 그런 고민을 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오늘 두 분 선생님 말씀 듣고 한편으로는 그래 맞아.
음.
음.
그냥 있는 곳에서 그대로 하면 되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지금이라도 뭔가 한 곳지를 가야 되나?
음, 음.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분들한테는 좀 두 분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음. 그러니까 저는 지금 사는 지역이 경기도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경기도와 이제 서울의 그 경계선에 사는데 이제 저희 아이도 첫째는 육 학년이에요.
음.
근데 이렇게 고학년이 되면은 그래도 서울이 낫지 라는
음.
음.
생각으로 요 경기도에서 바로 옆에는 서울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학교 교사고 하니까 또 많이 물어도 보시고요.
음.
근데 그거는 사실 저희한테 물어볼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모님들께서도 아마 학군지의 장점이라거나 단점에 대해서 사실은 알고 계세요.
알죠.
음, 음.
잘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고민하시는 거고. 그랬을 때는 사실 내 아이를 봐야 되는 거죠.
음.
내 아이를. 음. 내 아이가 어떤 기질이고 또 이제까지 학습의 어떤 분량이라거나 어떤 방법이 어떤가를 사실 부모님들이 더 잘 아셔야 되거든요.
음.
근데 많은 분들이 내 아이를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애들을 봐요.
음.
음.
음, 맞아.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하고 있지? 다른 애들은 지금 뭘 하고 있지?
음.
다른 애들은 어딜 다니고 있지? 이걸 보시면서 거기에 불안감을 먼저 느끼고 경쟁의식을 느껴서 그러면 우리 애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이렇게 결정을 하시더라고요.
맞네, 맞네.
예. 그게 아니라 정말 그럼요.
우리 아이를 봐야 되는데. 음, 맞.
정말 내 아이를 봐야 되고 그래야지 아 우리 아이가 이렇고 우리 아이가 잘할 수 있는 것과 좋아하는 것, 내가 우리 가정에서 뭐를 도와줘야 될지 그걸 진짜 깊이 있게
음.
진짜 맞는 말이다.
생각을 해야지 목표가 잡혀요.
음.
네.
그러면 그 목표에 따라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이 아이에게 무엇을 해줘야
음.
어, 너무 좋은 말이었어, 진짜.
될지 그게 보이는 거잖아요. 음,
음.
맞아.
정말 내 아이를 좀 잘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
네. 음.
요즘에 약간 이런 말 있잖아요.
요즘은 탈 대치가 대세다.
음.
음.
왜냐면 이제 내신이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오히려 학군지에 가거나 경쟁이 좀 심화된 곳에 가면은 내신을 따기가 어렵다라고 해서 그런 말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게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학부모
맞아요.
음, 음,
입장에서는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려면 한번 인생을 살아보고 다, 다시 결정하라고 하면 되는데 얘가 어쩔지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얘는 차라리 학군지에 있으면 더 낫겠다라는 판단이 드는 애가 있고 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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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마다 다 다른데, 그런데 대부분은 엄마 아빠들이 학군지로 이사를 많이 가는, 그러니까 좀 학군지까지는 안 가더라도 그 주위에 있는 가장 학원가에 밀집된 지역에 가서 막 공부를 시키는.
음. 네.
그런데 그렇게 공부를 시켜서 어, 좀 공부 좀 잘하는 애들이 모인다라는 그런 학교를 가서 더 힘들어하는 애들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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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오히려 얘네들은 비학군지에서 공부에 재미를 붙이고 공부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은데
네. 음.
음.
너무 과열된 곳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어, 딴 데서는 잘하는 애들이 너무나 힘들어서 오히려 공부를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상당히 많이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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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게 무조건 아시겠지만 대입에 유리한 것도 아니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정말 잘 판단해야 되는 것 같아.
음.
음.
그렇게밖에 말을 못해. 학생마다 너무나 다 달라.
맞아.
그리고 이거는 시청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아까 불현듯 들었던 생각이 학군지 우리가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그 학군지의 허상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게 소위 일타 강사라는 사람들의 자녀들을 학군지에서 교육시키는 사람은 저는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오, 이게 약간 아이티 기업에 다니는 거기 씨이오들이 스마트폰 안
<laughs> 어, 한 명도 없어요. 어.
핸드폰을 안 줬다고.
주잖아.
<laughs>
어, 정말 한 명도 저는 본 적이
어, 약간 그런 거구나.
어.
없어요.
헉, 진짜 그러네.
그게, 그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를 제일 잘하는
아, 그렇구나.
음.
사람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얘기를 꼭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음.
음.
야, 이거는 진짜 솔깃한 얘기다.
제, 제 주변에도 다 그래요.
없다니까? 한 명도 없어요.
아.
네.
어, 유원이 가정만의 고민이 아니라 정말 우리나라에 정말 많은 가정들이 다 고민하고 많은 학생들이 불안해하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나누게 되고 또 짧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 통해서 용기를 내주는 이런 모습을 보고서
음.
음.
시청자분들도 그래 이렇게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너무나 들고 누구나 선택의 길이 다른 거예요.
음. 음.
음, 그 저 가정의 선택은 그런 것이고 나는 우리 아이를 잘 알고 그리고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기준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쭉 나가면 어쨌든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랬다 이렇게만 안 하면 돼요.
음. 네.
음, 기준을 가지고 나가면은 충분히 유원이를 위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laughs>